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대전시 대덕구 읍내동 현대아파트 페인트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비닐 아파트 114동, 현대아파트 114동 앞에요. 네, 페인트 칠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비닐을 차에 방지를 했네요. 네, 페인트가 떨어지니까요, 방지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요, 이 차 보시죠. 다른 차는 이상 없는데요. 네, 보시죠. 다른 차는 비닐가 이상 없네요. 네, 이상 없죠. 이 차는 이렇게 비닐과 구멍이 뚫린 차를 갖다 놓았는데요. 보시죠. 이상 없나요? 거기가? 이상 없나요? 그렇죠.
아, 공기지.